담쟁이 걷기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여러 장애인분들과 함께 걷고 소통하며 우리 사회의 고정적인 장애인 인식에 대한 편견을 조금이나마 완화시키는데 이바지한 기분이 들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
재밌었어요. 다음번에 한 번 더 한다면 한 번 더 참여해보고 싶습니다.
부산 시민들과 함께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화이팅! 담쟁이 걷기대회 화이팅! 해운대구 장애인복지관 화이팅!